달이 떴다고 전화를 주시다니요. 김용택. 달이 떴다고 전화를 주시다니요. 이 밤 너무 신나고 근사해요. 내 마음에도 생전 처음 보는 환한 달이 떠오르고 산 아래 작은 마을이 그려집니다. 간절한 이 그리움들을, 사무쳐오는 이 연정들을 달빛에 실어 당신께 보냅니다. 세상에. 강변에 달빛이 곱다고 전화를 다 주시다니요. 흐르는 물 어디쯤 눈부시게 부서지는 소리 문득 들려옵니다. 안녕하세요. 수풀의 이야기 산책입니다. 추석에 보름달 보셨나요? 가족들과 보름달 보면서 어떤 소원을 비셨나요? 소원을 비셨다면 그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길 바라봅니다. 가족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이기 힘든 시기입니다. 저는 어서 어서 이 시기가 지나가길 소원해 봅니다. 지난 시간에 관계에 관한 그림책, 곰씨의 의자와 적당한 거리를 듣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관계로부터 자유롭기는 어렵다고, 때로는 후회하고 진심을 제대로 전하지 못해 아쉽다고 하였습니다. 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적당한 거리를 두기는 항상 어려운 숙제라고도 하셨습니다. 적당이란 단어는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렵다고 하셨네요. 네, 관계는 어렵다가 많았네요. 다른 사람들도 다 비슷하게 생각하니 너무 부담은 갖지 마시고요. 자신을 소중히 여기듯이 다른 사람도 그 마음으로 대한다면 그 어려운 관계가 조금은 편안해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음, 이번에는 가족에 관한 주제로 관련 그림책을 엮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족에 관한 그림책은 너무 많아서 어떻게 골라야 할지 망설여졌습니다. 우선 엄마와 아빠 이야기, 아빠와 아들, 딸의 추억 이야기, 힘들지만 함께해야 하는 가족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막막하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감도 안 잡혀.
무슨 일인데 그렇게 한숨을 쉬고 있어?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을 짜야 하는데 시작도 못하고 있어요. 어떻게 기획을 해야 할지, 효과적인 홍보 방법은 뭔지, 정말 누가 가르쳐줬으면 좋겠어요.
선배가 좀 가르쳐주면 안 돼요?
아, 그건 나보다 아주 체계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곳이 있지. 기획부터 홍보, 운영, 아카이브, 회계 처리까지 우리 시민활동가들이 힘들어하는 부분들을 도와주는 곳이 있어. 바로 서울시 동부권 엔피오 지원센터야. 문의해봐.
정말요? 서울시 동부권 엔피오 지원센터?
응, 나도 서울시 동부권 엔피오 지원센터에서 진행하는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들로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 시민교육, 아카이브, 글쓰기, 홍보부터 내가 관심 있는 분야가 있으면 언제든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줘.
서울시 동부권 엔피오 지원센터에는 장소 대관도 가능할까요?
그럼 서울시 동부권 엔피오 지원센터에는 팔십 인 강의실, 영상 스튜디오 등도 있고 시민활동의 자료가 모아져 있는 아카이브 라운지도 있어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나 연구 자료가 필요할 때도 이용할 수 있어.
우와, 대박! 선배, 혹시 서울시 동부권 엔피오 지원센터에 아는 분 좀 소개해 주시면 안 돼요?
걱정 마. 굳이 아는 사람 없어도 서울시 동부권 엔피오 지원센터 홈페이지만 찾아보면 금방 이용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공익활동 지원을 통해 풀뿌리 시민사회를 활성화하는
동부권 공익활동가들의 놀이터 서울시 동부권 엔피오 지원센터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첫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책은 강경수 작가의 나의 엄마입니다. 이 책을 도서관에서 빌려본다면 아주 중요한 요소를 놓치게 되는데 그것을 놓쳤다고 알지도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책의 띠지 때문입니다. 띠지가 있는 겉장에는 나이 드신 엄마와 손을 잡고 있는 딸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 띠지를 열면 딸이 손을 잡은 더 어린 딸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도서관 책에는 엄마와 손을 잡은 할머니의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책은 단 한마디, 엄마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기가 어려서 제대로 발음을 못할 때는 맘마라고 합니다. 엄마와 함께한 다양한 순간들마다 엄마가 다르게 들립니다. 친구와 길을 가다 길 건너에 있는 엄마를 보면 엄마! 공포소설을 읽고 잠이 들었다가 악몽을 꾸면 엄마! 밥이 맛있어 한 그릇 더 먹고 싶을 때는 엄마! 엄마가 비밀일기를 몰래 훔쳐보는 것을 알았을 땐 엄마! 어떤가요? 제가 지금 잘 해내고 있는 건가요? 여러분은 이럴 때 어떻게 엄마를 부르실까요? 나의 엄마는 점점 더 나이가 드시고 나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속으로 엄마를 부릅니다. 병실에 누워 계신 엄마의 검버섯이 잔뜩 낀 손, 떠나가신 엄마를 그리워하는 딸, 엄마, 엄마, 엄마.
그 딸은 다시 엄마가 됩니다. 참 이상합니다. 사람들은 이상하게 엄마라는 단어만 듣고도 눈물이 난다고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저도 이 책을 매번 읽을 때마다 눈시울이 뜨거워집니다. 여러분, 엄마라고 조용히 소리내보세요. 음, 이번에는 <laughs> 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이 책도 강경수 작가의 나의 아버지입니다. 나의 아빠 아니고 나의 아버지입니다. 여러분은 아빠라고 부르시나요? 아버지라고 부르시나요? 아빠와 아버지는 어떻게 다르게 들리시나요? 아빠라고 하면 좀 어린아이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친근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아버지라고 하면 뭔가 권위가 느껴진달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책의 겉표지도 독특합니다. 두꺼운 표지를 아버지의 모습으로 오려냈습니다. 그 안에는 어린 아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 배경은 온통 빨간색인데 아버지의 모습만 파랗습니다. 제목에 나의 아버지 글자에 있는 이응에는 별과 우주의 형상이 그려져 있고요. 아버지는 나에게 별과 같고 온 우주와 같다는 의미일까요? 빨간색은 무엇일까요? 아버지에게 요구되는 강렬한 에너지일까요? 파란색의 아버지는 나의 하늘일까요? 헌사 페이지에는 아버지와 나의 파랑에게 라고 쓰여 있네요. 아들을 파랑이라고 부르나 봐요. 작가는 아버지를 생각하고 아들을 바라보면서 아버지의 사랑을 그림책에 담고자 했다고 합니다. 아버지 안에 있는 나, 나를 둘러싼 아버지. 이 책에는 다양한 이들의 나의 아버지가 나옵니다. 어린 시절에는 아빠한테 많은 것을 배웁니다. 자전거 타기, 물수제비 뜨는 법, 연을 날리는 법, 수영하는 법 등이요. 아빠는 정말 못하는 게 하나도 없는 것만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런 거 아빠한테 전혀 배운 적이 없습니다. 요즘 아빠들은 아이들에게 이런 것을 가르쳐 주나요? 아이들은 아빠처럼 되고 싶습니다. 나도 아빠처럼 할 수 있을까? 처음에 아이들은 잘하지 못합니다. 그때 아빠는 말하죠. 얘야, 너무 실망하지 마. 아빠가 있잖아. 걱정 마. 아빠는 어디에도 안 갈게. 아이들은 뒤에 아빠가 있다는 걸 믿고 계속 연습해 나갑니다. 점점 실력이 좋아지고 모든 것에 익숙해집니다. 이제 두 손 놓고 자전거도 탈 수 있고요. 물수제비 네댓 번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 수영 중에서 가장 어렵다는 접영도 거침없이 하고 있네요.
이제 시간이 흘러 스스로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되자 아빠가 내 뒤에 있는지조차 궁금해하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만 자만에 빠져서 실수하거나 아빠에게 배우지 못한 어려움이 닥쳤을 때 아빠를 찾기 위해 고개를 돌립니다. 아빠는 계속 내 뒤에 있었지만 커다랗고 힘있는 모습의 아빠의 모습은 사라지고 늙고 허름한 모습의 아버지가 앉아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러간 간격만큼 아들은 아빠라고 부르기에 거리감이 느껴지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 아들은 아빠가 되고 그의 어린 아들에게 뭐든지 할 수 있는 영웅이 됩니다. 우리 아빠는 정말 대단한 분이야. 마지막 면지에는 세상 모든 아빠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눈썰매를 같이 타는 아빠, 맛있는 음식을 해주는 아빠, 산타가 되어서 나타난 아빠, 한 손으로 멋지게 운전하는 아빠의 모습 등등. 여러분의 아빠의 모습도 면지 속에서 찾아보세요. 저는 잘 못 찾겠네요. 저 때만 해도 이렇게 아빠와 다정하게 무언가를 같이 한 경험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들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빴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아버지와 특별하게 같이 한 경험이 있습니까? 오랜 시간이 흘러도 그때를 생각하면 힘이 나고 아버지의 사랑이 느껴지는 순간이요. 잠시 노래 한 곡 듣고 아버지와의 추억의 시간을 보낸 그림책을 만나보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는 햇살에 마음을 맡기고 나는 너의 일을 떠올리며 수많은 생각에 슬퍼진다. 우리는 단지 내일의 일도 지금은 알 수가 없으니까 그저 너의 등을 감싸 안으며 다 잘 될 거라고 말할 수밖에. 더 해줄 수 있는 일이 있을 것만 같아 초조해져. 무거운 너의 어깨와 기나긴 하루하루가 안타까워. 내일은 정말 좋은 일이 너에게 생기면 좋겠어. 너에겐 자격이 있으니까. 이제 짐을 벗고 행복해지길 나는 간절하게 소원해본다. 이 세상은 나와 나에게도 잔인하고 두려운 곳이니까 언제라도 여기로 돌아와. 집이 있잖아, 내가 있잖아. 내일은 정말 좋은 일이 우리를 기다려주기를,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기를 가장 간절하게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기를 난 기도해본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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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김윤아의 고잉 홈 듣고 왔습니다. 다음 책은 지금은 절판된 책인데 옐런세이의 잃어버린 호수입니다. 이 책에 등장하는 소년은 지난 여름 아빠네 집으로 갔습니다. 어떤 연유인지 아빠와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 아빠는 원래도 말이 많지 않은 편인데 바쁠 때는 아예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아빠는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때로는 주말에도 방에서 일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림을 보면 설계도면을 그리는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소년은 그 동네에 친구도 없고 집에서 가져간 책은 한 달 만에 다 읽어버렸습니다. 티비 보는 것도 싫증이 나겠지요? 참 아빠도 너무하네요. 아들이 얼마나 지루하고 심심했을까요? 소년은 낡은 잡지에서 산이나 강, 호수를 찍은 사진들을 오려내어 벽에 붙였습니다. 그 사진을 발견한 아빠는 하나하나 천천히 들여다봅니다. 그 주 토요일, 아빠는 아침 일찍 아들을 깨워 캠핑을 가자고 합니다. 이미 배낭도 다 꾸려놓고 딱 맞는 등산화도 준비하셨습니다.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잃어버린 호수로 떠나는 것이란다, 얘야. 호수를 잃어버리다니요? 아무도 찾지 못했으니 잃어버린 거지? 아빠가 씩 웃으며 아주 오래전에 아빠랑 할아버지는 그 호수에 가곤 했어. 비밀 장소니까 친구들한테 말하지 마라. 소년과 아빠는 호수를 찾아 산을 오릅니다. 아빠는 소년이 들 수도 없을 만큼 무거운 배낭을 메고도 휘파람을 불고 콧노래를 불렀습니다. 저녁 시간이 다 되어서야 그 호수에 도착했는데 호수는 아파트 공원을 생각하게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즐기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아빠는 급 실망하고 뒤돌아서서 다시 걷기 시작합니다. 소년은 아빠와 함께라면 많은 사람과 캠핑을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지만 아빠는 둘만의 특별한 호수를 원합니다. 새로운 호수를 찾아 나서면서 비도 맞고 잠자리와 저녁밥 걱정도 들면서 소년은 괜히 캠핑을 따라왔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아빠는 다른 등산객들이 다니지 않는 길로 산을 가로질러 가자고 합니다. 산속에는 아무도 없고 세상에 아빠와 소년 단 둘만 있는 것 같았습니다. 숲은 끝도 없이 이어지고 그곳에는 곰들이 사는 지역이니 곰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큰 소리를 내라고 합니다. 소년은 아무리 아빠라도 곰이 덤벼들면 물리치지 못하리라는 생각에 크게 소리치기 시작합니다. 날이 어두워지고서야 숲을 빠져나온 아빠와 소년은 모닥불을 피웁니다. 불을 피워놓으면 산짐승들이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아빠가 닭죽도 끓여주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소년은 아빠가 보통 때와 아주 다른 사람 같아 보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평소와 같지 않게 이야기를 많이 하셔서 너무 좋다고 합니다. 소년은 깊은 산속에서 아빠와 단둘이 모닥불을 피워놓고 마음속에 이야기를 나누다 잠이 듭니다. 아침에 아빠가 소년을 흔들어 깨워서 눈을 떠보니 해가 떠오르고 바로 앞에 호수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아빠는 한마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소년 역시 아무 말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어디에도 사람의 흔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에 아빠와 둘만 있는 것 같았습니다. 소년은 그 이상 아무것도 바랄 것이 없었습니다.
이 소녀는 참 대단합니다. 한 달이 넘도록 일에만 빠져있는 아빠에게 짜증을 내지도 않습니다. 힘들게 산을 오르면서 적당한 곳에서 캠핑을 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면서도 아빠의 뜻에 따릅니다. 아빠도 대단합니다. 자신의 일에 빠져서 아들의 입장을 돌아보지도 않고 꼭 둘만의 장소를 찾아서 고집을 피워 계속 나아갑니다. 문득 둘이 무척 닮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소녀는 이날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더라도 소년의 마음은 아버지의 사랑으로 가득 찼을 것입니다. 소년의 마음에는 언제나 그 호수가 있을 것이고 그 호수에서 새로운 힘과 쉼을 얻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빠와 딸이 함께한 시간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제인 욜런이 글을 쓰고 존 셰네르가 그림을 그린 부엉이와 보름달입니다. 표지는 푸르른 어둠이 덮인 산속에 아빠와 딸이 서로 손을 잡으려는 장면입니다. 그 뒤로 둥글게 보름달이 떠 있습니다. 추운 겨울밤 아빠와 소녀는 부엉이 구경을 나갔습니다. 달빛이 밝아 하늘도 빛났습니다. 눈 속에서 아빠를 놓치지 않으려고 뛰어가야 하지만 한 번도 아빠를 소리쳐 부르지 않습니다. 부엉이 구경을 나가면 조용히 해야 하니까요. 소녀는 아빠와 부엉이 구경을 가기를 얼마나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오빠들은 이미 모두 부엉이 구경을 다녀왔습니다. 이 작품에서 부엉이 구경을 나가는 것은 일종의 통과 의례입니다. 성인이 되었을 때 갖추어야 할 것을 배우고 바깥 세계로 향하는 문을 나서는 소녀에게 소망을 간직하게 해주는 의식입니다. 부엉이를 만나기 위해 아빠는 부엉이를 부엉, 부엉 하고 부르고 조용히 기다립니다. 하지만 아무 대답이 없습니다. 소녀는 어깨를 으쓱하며 실망하지 않습니다. 오빠들이 그랬거든요. 부엉이를 본 날도 있었고 부엉이를 못 본 날도 있었다고요. 아빠와 소녀는 더 깊은 산속으로 걸어갑니다. 몹시 추워서 코랑 볼이 화끈거립니다. 그래도 소녀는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부엉이 구경을 나가면 조용히 해야 하니까요. 자기 몸은 자기가 알아서 따뜻하게 해야 되거든요. 숲속에 늘어선 시커먼 나무 뒤에는 뭐가 숨어 있을까 두렵지만 물어보지 않습니다. 부엉이 구경을 나가서는 용감해야 하니까요. 이윽고 숲속 빈터에 이르러 아빠는 다시 부엉이를 부릅니다. 소녀는 열심히 귀 기울여 듣고 열심히 살펴보았습니다. 너무 추워서 귀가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았고 앞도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느릿느릿 부엉이의 소리가 메아리쳐 왔습니다.
목초지 끄트머리 나무 꼭대기에서 들리던 부엉이 소리가 가까워졌습니다. 갑자기 부엉이 그림자 하나가 커다란 나무 그림자에서 떨어져 나와 하늘로 솟아오르더니 아빠와 소녀의 머리 위로 날아갔습니다. 부엉이가 나뭇가지에 내려앉자 아빠는 커다란 손전등으로 부엉이를 비췄습니다. 드디어 부엉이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부엉이는 아빠와 소녀를, 소녀와 아빠는 부엉이를 서로 바라보았습니다. 일 분, 삼 분, 시간이 영원처럼 흐릅니다. 집으로 돌아갈 시간. 이제 소녀는 말을 해도 되고 크게 웃어도 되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산을 내려올 때 아빠는 소녀를 번쩍 안았습니다. 아빠는 말합니다. 소망을 가지라고. 부엉이와 보름달 아래를 침묵하는 날개에 실려 날아가는 소망 말입니다. 아빠는 새로운 곳으로 인도하는 안내자가 될 수는 있지만 그곳으로 가는 길은 스스로 걸어야 합니다. 추위도 참을 줄 알고 침묵할 줄도 알고 쉽게 실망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용기도 있고 인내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새로운 소망을 품고 멀리 날아갔다가도 언제나 돌아오면 따뜻하게 반겨줄 가족이 있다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되겠지요. 힘든 여정을 잘 이겨낸 소녀를 안아주는 아버지가 있었잖아요. 이 책의 그림을 보면 서늘한 추위가 느껴질 정도입니다. 또한 글이 무척 아름답습니다. 누구도 쉽게 경험해 볼 수 없는 아빠와 딸의 추억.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꿋꿋이 이겨나갈 힘을 가질 수 있겠죠. 음, 오늘은 가족에 관한 그림책을 읽어보았는데요. 사실 준비한 그림책은 훨씬 더 많습니다. 다 소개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권 짧게 소개하고 싶은 그림책은 이혜란 작가의 우리 가족입니다. 입니다. 동네에서 중국집을 하며 딸 하나 아들 하나를 키우는 엄마 아빠 집에 할머니가 오십니다. 할머니는 밖에서 옷을 주워오고 같이 밥 먹기 싫게 자꾸 뭘 뱉습니다. 소변 처리도 제대로 못해 이불을 적시고 급기야 옷장에 젓갈을 넣어놔 구더기가 다 나옵니다. 옷장에 물건을 꺼내고 청소하는 엄마를 보며 아무 말 못하고 서 있는 아빠. 온 방 안에 냄새가 퍼진 듯한 느낌의 그림을 보면 가슴이 답답합니다. 학교 담벼락 밑에서 자는 할머니를 업고 오는 아빠의 모습은 산을 이고 있는 듯 무거워 보입니다. 손녀딸은 그런 할머니가 싫습니다. 다시 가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빠, 할머니 다시 가라고 하면 안 돼요? 안 돼. 왜요? 아빠 어릴 때도 따로 살았다면서요? 그래도 안 돼. 엄마니까. 할머니는 아빠 엄마거든. 그럼 아빠, 할머니도 우리 엄마처럼 아빠를 사랑했어요? 아빠는 아무 대답이 없습니다. 그러나 어린 자신을 두고 떠난 엄마지만 아빠는 할머니를 받아들입니다. 가족은 내가 살아가는 힘이기도 하지만 힘이 들게도 하지요. 여러분에게 가족은 어떤 의미인가요? 몇 년 전 티비에서 방영된 눈이 부시게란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치매가 걸려 있어도 눈이 내리니 엄마는 마당에 눈을 쓸고 있습니다. 다리가 불편한 아들이 학교 가는 길에 미끄러질까봐 새벽 일찍 일어나 눈을 씁니다. 불편한 다리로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모질게 대하는 엄마의 마음을 모르고 늘 원망하던 아들은 눈을 쓸어준 사람이 엄마임을 알고 펑펑 눈물을 쏟습니다. 엄마였어. 평생 내 앞에 눈을 쓸어준 사람이 엄마였어. 마지막으로 눈이 부시게 명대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 삶은 때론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 삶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지만 그럼에도 살아서 좋았습니다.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 해질 무렵 우러나는 노을의 냄새, 어느 하루 눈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삶이 힘든 당신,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은 하루가 지나고 또 별것 아닌 하루가 온다 해도 인생은 살 가치가 있습니다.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엄마였고 누이였고 딸이었고 그리고 나였을 그대들에게.
오늘은 나의 엄마, 나의 아버지, 잃어버린 호수, 부엉이와 보름달, 우리 가족입니다로 가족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는 아버지와 함께한 특별한 추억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호수를, 부엉이를 찾아 나선 소년과 소녀가 부러웠습니다. 여러분, 가족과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가족과 함께 힘든 시기도 잘 견디시고 많이 웃는 나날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수풀의 이야기 산책 두 번째 시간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작가와 진행의 나숙희, 연출 김미연, 녹음 편집 은유, 제작에는 은행나루 마을방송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